안녕하세요. 새로운시작의 이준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텔 십이 세대 프로세서가 탑재된 네, 인텔 NUC 십이 Pro Kit, 제 모델명 NUC 십이 더블유 에스 케이 아이 칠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한번 직접 제품 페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제품 페이지에 있는 스펙을 간단하게 살펴보고 나서 그 다음에 실제로 보면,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가장 먼저 보실 스펙이 뭐냐면은 단연코 이제 NUC 박스 같은 경우에 아마 여러분들 쓰신 분들 같은 경우 이미 아, 알고 계시겠지만은 NUC 박스 같은 경우에 이제 공간 활용도가 상당히 높거든요. 그래서 사이즈를 보면은 길이 너비가 대략 한 백십칠 밀리미터, 그리고 백십이 밀리미터, 그리고 높이가 한 삼십칠 밀리미터 밖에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번 프로세서를 살펴볼게요. 프로세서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보다 이제 인텔 쪽에 있는 프로세서 제품 페이지를 보면 인텔 십이 세대 이제 i7 일이육공 피가 들어가 있는데 i7 일이육공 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십팔 와트의 저전력 프로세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코어를 살펴보면 이제 P코어가 네 개, 이제 E코어가 여덟 개 들어가 있어요. clock도 한번 보면 clock은 여기서 지금 Turbo Boost 기준으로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벤치마크 페이지를 한번 참고를 하면은 지금 P코어 base clock이 이 점 일, 그 다음에 E코어 base clock이 일 점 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base clock 이 점 일에서 Turbo Boost 사용하는 경우에 사 점 칠까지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여기 다시 돌아와가지고 실제 프로세서 사용하실 때 생각보다 이제 캐시 메모리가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이 프로세서 같은 경우에 캐시 메모리가 이제 십팔 메가바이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다시 NUC 제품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 여기에 내장 그래픽이 들어가 있다고 되어, 되어 있는데 자세하게 안 나와 있거든요. 이게 내장 그래픽이 이 인텔 아이리스 엑스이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장 그래픽을 이용해 가지고 포케이 모니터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일반적인 미디어 재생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쓰리디 관련된 툴도 돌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gaming PC 입장에서 생각을 하실 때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일반적인 투디 게임 같은 거를 돌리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이제 뭐 triple A급 게임을 돌리시는 경우에 설정을 상당히 높게 하시면은 프레임이 다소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상당히 작은 사이즈에서 좀 고성능 gaming 피씨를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같은 시리즈의 NUC 중에서 NUC 십이 Extreme Kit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full size 지피유를 끼워가지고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사이즈가 작으면서 아예 높은 gaming 피씨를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이제 NUC 십이 Extreme Kit 사용하실 것을 추천을 드리고, 지금 또 한번 살펴보면 여기 같은 경우에 뒤에 제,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건데 지금 썬더볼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썬더볼트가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경우에는 이걸 사용하시면서 썬더볼트 이용해서 외장 그래픽 카드 연결해가지고 외장 그래픽 카드로 이제 좀 성능 높은 게임을 돌리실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이제 메모리 한번 살펴볼게요. 메모리 같은 경우에 이 프로세서 같은 경우 최대 이제 디디알 파이브 사천팔백 그리고 디디알 포 삼천이백까지 지원을 한다고 되어 있는데, 지금 NUC 같은 경우에 스펙이 소켓 자체가 디디알 포 삼천이백까지 연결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최대 두 개. 그래서 여러분들이 디디알 파이브를 연결하지 마시고 이제 디디알 포를 연결해 주셔야 되고요. 최대 두 개까지 연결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와이파이 같은 경우에 살펴보시면 지금 와이파이 식스 extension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점 사 기가, 오 기가헤르츠 사용하실 수 있고 최대 육 기가헤르츠까지. 그런데 만약 육 기가헤르츠를 사용하시겠다 하시는 경우에는 집에서 사용하시는 공유기 자체가 또 와이파이 식스 아니면 와이파이 식스 extension이 지원되는 육 기가헤르츠가 지원이 되는 공유기를 사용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하드디스크 연결하는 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하드디스크 연결하는 경우에 엠 닷 투 이제 에스에스디 꽂을 수 있는 슬롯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사타 꽂을 수 있는 슬롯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에스에스디 사용하시니까 여기 이제 엠 닷 투 슬롯에다가 에스에스디 연결하셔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나머지는 제가 직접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여기 이제 NUC 십이 더블유 에스케이 아이 칠이 있고요. 지금 사이즈를 한번 여기 갤럭시 에스 이십삼이랑 비교를 하시면은 여기 한 대략 이 정도 차이가 나고 있고, 크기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 너비가 대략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백십이 밀리미터, 그 다음에 여기가 대략 한 백십칠 밀리미터, 그 다음에 높이 같은 경우에서도 대략 한 삼십칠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전면부 보시면은 지금 유에스비 삼 점 이 포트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잭이 있고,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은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두 개 있고, 그래서 모니터 두 개 연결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더넷 포트, 그리고 이제 유에스비 삼 점 이 포트도 여기 있고, 여기 이제 유에스비 이 점 영 포트, 그 다음에 여기 포트가 두 개 있거든요. 이게 썬더볼트 사 포트예요. 그래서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썬더볼트 관련된 주변 기기를 여기다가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여기 연결해서 이제 썬더볼트 지원되는 외장 그래픽카드를 연결한다거나 아니면 외장 에스에스디를 여기다 이제 연결하실 수가 있어요. 참고로 이 제품 같은 경우 이제 barebone 피씨다 보니까 이제 램이나 하드디스크 같은 경우에 별도로 구매를 하셔서 장착을 해주셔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운영체제도 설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운영체제를 설치해 주셔야 되는데, 당연히 이제 윈도우즈 십일 호환이 되고 윈도우즈 십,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은 이제 우분투나 아니면 데비안 관련된 운영체제도 설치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번 시간 인텔 십이 세대 프로세서가 탑, 탑재된 인텔 NUC 십이 Pro Kit, 이제 모델명 NUC 십이 더블유 에스 케이 아이 칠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어, 다음 시간에는 이 제품에다가 어떻게, 어, 램 메모리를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하드디스크를 연결하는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